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36절에서 44절 말씀입니다. 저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요한복음 11장 36절부터 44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부르셔서 살아나게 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몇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슬픔 앞에서 바른 반응을 보여야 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슬픔 앞에서 바른 반응을 보여야 합니다. 11장 36절, 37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눈물을 흘리십니다. 그 모습을 보고 유대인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사람이 그 사람은 왜 죽도록 놔뒀는가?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나사로를 사랑하셨는지는 우리가 알 정도였고 예수님이 우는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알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시더라 다음에 유대인들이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라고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나 옆에서 말하는 이 사람들은 나사로도 사랑하지 않고 예수님도 사랑하지 않습니다. 옆에서 비난하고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그리고 조롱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소경의 눈은 고쳐주시면서 왜 죽지 않게 하시는가, 하지는 않으셨는가 라고 비난하는 것이죠. 슬픔 앞에서 같이 울고 공감하는 것이 아니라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난합니다. 예수님은 아무 말씀 하지 않으시고 눈물을 흘리십니다. 그러나 옆에 있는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자신들의 생각으로 예수님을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우리도 그런 일들을 많이 경험하기도 합니다. 교회에 다니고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의 죽음 앞에서 너무나도 냉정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갔는데 뭐가 슬퍼? 저렇게 슬프게 우는 거 보니 믿음이 없는 것 아닌가? 죽고 나서 보상이 나온다고 하는데 왜 울지? 이런 말들이 크리스천으로서 정말 덕이 되고 아름다운 반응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믿음이 좋고 성령 충만하다는 의미는 공감을 잘 한다는 것이고 남을 배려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세밀한 음성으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기 때문에 성령 충만한 사람일수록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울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이 아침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내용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라는 것입니다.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39절, 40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사람들의 말도 믿음이 없는 말이었고 또한 마르다의 말도 믿음이 없는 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돌을 옮겨 놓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대로 돌을 옮겨 놓으면 됩니다. 하지만 마르다는 거절합니다. 죽은 지 나흘이 되어서 냄새가 난다는 것입니다. 냄새가 나니 이미 썩었고 나사로가 살 가능성이 없다는 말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이 시신 주위를 떠돌다가 3일째 완전히 떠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의술이 발전하지 않은 시기에 의식을 잃었다가 깨었다가 한 일도 있었고 민간 신앙 안에 이러한 믿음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은 완전히 돌아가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마르다의 반응도 그와 같은 배경을 하고 있습니다. 나흘이 되었습니다. 이미 영혼도 떠나갔고 완전히 죽었고 냄새가 나는 상황입니다. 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우리는 믿음이 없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믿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우리의 믿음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주님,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알 수 있는 내용은 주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41절부터 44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돌을 옮겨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선포하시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니다. 선포가 능력이 있는 이유는 먼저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큰 소리로 말씀하시고 선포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라는 것입니다. 이때에 나사로가 얼굴에 수건이 쌓인 채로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예수님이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라고 하십니다. 나사로는 완전히 죽은 상태에 있었습니다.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시니 불가능이 가능하게 됩니다. 절망이 소망이 됩니다. 슬픔이 기쁨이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도 주님이 말씀하시면 불가능이 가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절망이 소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죽어있는 영혼이 깨어나서 주님 앞에 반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하셔서 새로워지는 일, 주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사로가 죽어서 나흘이 되었고 냄새가 나고 불가능한 상황이었지만은 주님께서 말씀하시니 살아나고 또한 주님께서 말씀하시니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런 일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나사로를 살리신 주님께서 무덤의 돌도 굴리실 수 있었지만 사람들의 믿음을 위하여 문을 열라고 하시고 그 사람들의 반응을 통하여서 믿음이 들어가게 하시고 살려주시는 주님의 모습을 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생각지도 못한 놀라운 기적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것과 동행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